자, 이 사주는 일단은 뭐로 본다? 세력을 잡는다. 세력을 잡으니까 이게 뭐야? 목화쇠가 이만큼 목화쇠잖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가 뭐를 잡아야 돼? 목화가 금수를 잡아야 되는데 계수가 강하게 떴죠? 계유는 왕하잖아. 왜? 금생수를 받으니까. 그래서 구멍이 무조건 뚫린 거야. 천간에 이렇게 왕하게 뭐가 뜨면 구멍이 무조건 뚫린 거야. 그러니까 세력으로 보니까 목화운이 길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길하다 이렇게. 두 번째는 계유죠, 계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야? 유가 뭐야? 식상이죠? 그러니까 뭐야? 토금, 토금 상관격에 오가 인후 화국을 이루잖아. 그렇죠? 이 화국을 이루니까 요거는 인성을 받죠? 그러니까 뭐야? 귀격이고. 그렇죠? 또 상관격에 인성을 받으니까 직업으로 따지면 이제 관직이다 뭐 이렇게 봐도 돼. 관직이다. 왜? 상관격에 관을 받아. 이렇게. 또 이게 오미합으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관상생도 돼. 이게 관인상생 되는 거야. 관상생격이니까 또 뭐야? 관직이다. 뭐 이렇게 이제 네. 이 사람도 가만히 보니까 어, 기토인데 이제 식상을 받죠. 그리고 금수화가 올려졌죠. 어, 이게 사주에 금수화가 어울러지면 이거 미인이라고 그랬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여자는 이제 갑인이니까 갑인이 이렇게 연결되니까 인, 인이 밑으로 쏙 들어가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도 키가 큰 미인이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이제 관직이고 이걸 했, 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저 이 사람의 우선 혼인관계를 보니까 혼인을 볼 때는 항상 궁과 이제 성을 보는데, 궁이 미니까 갑인, 이 갑인도 궁이야. 그러니까 일단 궁이 많죠? 어, 갑인도 어, 궁이 많아. 그 다음에 이제 성은 여자의 에, 재관은 다 성이니까 우선 갑인이 되죠? 갑인도 되고 사실 계수도, 이 계수도 어, 성이야. 일단은 궁과 성이 많죠? 어, 궁성이 많으면 요거는 뭐야? 일단 다운이 되는 거야, 다운. 그리고 약간 어, 그런 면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혼인을 한다고 이렇게 상담을 왔어. 이 상담. 자, 이런 사람들은 이제 만약에 혼인 상담을 왔을 때는 아주 이게 묘해. 왜 그러냐면 요것도 실지 이제 이렇게 궁성이 많으면 앞에 거부터 찾는 거야. 자, 일 번 남편이 누구야? 갑인이죠? 이 갑인이 일 번 남편. 왜냐면 갑인은 이게 궁도 되고 성도 되니까. 그렇죠? 궁도 되고 성이 되고 또 갑인 남편이 요거는 뭐야 이거? 구궁이죠? 이 궁 남편 방이잖아. 남편 성이 남편 방에 들어왔으니까 혼인이 돼야 안 돼? 혼인이 되는 거야. 그런데 에, 이 남자 입장에서 보니까 또 이 남자 입장에서 보니까 이 남자는 또 인화합, 요, 요것도 여자죠? 요것도 여자죠? 여자야. 이, 여자고 여자야. 그러니까 합을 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또 이거 뭐야?